근데 얘는 지금 동사에 밑줄 쳐 있어. remove가 무슨 뜻이야? 제거하다지. 이 문장은 요 자체로 너무 간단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이야, 그치? 얘 동사야, 동사. 동사 같은 거 있어, 없어? 앞에 명사만 쭉 있지, 그치? 제거하다인데 뒤에 명사가 있어, 없어? 없지? 그럼 얘는 틀렸지, 뭐. 을을 넣었을 때 말 되는 동사는 뒤에 을을이 있어야 된다 그랬지? 없으니까 틀린 거야. 어떻게 고쳐야 돼? Were removed. 이렇게 고쳐야 되지. 알겠니? 그런데 요즘에 이 동사에 밑줄 쳐 있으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준동사 자리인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 주어 동사 일치 문제도 되게 자주 나오는데 동사에 밑줄 쳐 있는데 준동사 자리인 경우들이 문제로 좀 많이 나와요, 요즘에.